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음, 오늘은 철거, 철거라기보다는 <laughs> 땅을 파야 되는 일인데, 여기 지금 배관이, 어, 여기 지금 하수 배관이 이렇게 내려가는 과정에서 중간에가 끊어졌던지 깨졌던지 그래가지고 막혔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오수가 저기 지금 언덕 밑에 저기 흘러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지금 가야 되는데 물이 다른 데로 빠져 가지고 여기 지금 얼룩 보이시죠? 예, 얼룩 이쪽으로 지금, 어, 오수가 삐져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냄새 때문에 민원이 계속 나오고, 지금 이렇게 노랗게 물이 이렇게 자국이 보이죠? 저게 아마, 음, 오수가 흘러나온 자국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 여기를 지금 저리 지금 배관이 가는 길을 깨 가지고 배관이 잘못된 부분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오늘 하러 왔는데, 원래는 사람을 그냥 두 명 보내달라고 했는데 제가 왔습니다. 에휴, 왜 왔냐? <laughs> 여기가 지금 어, 신규 사장입니다. 신규 사장. 어, 업체 팀장으로 일하다가 지금 이제 독립해 가지고 나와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좀 도울 일 있으면 도울까 싶어서 왔는데, 어, 도와주려고 왔으니까 열심히 해야지요. 근데 참, 뭐, 이런, 이런 작업이 대개 보면은, 어, 뭐 아니면 또 옵니다. 뭐, 진짜 간단하게 잘 찾아지면은 또 쉽게 해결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는 이게 뭐 한도 끝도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일단은, 어, 오수가 다른 데로 빠, 빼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배관 파이프가 깨지거나 잘못됐다고 봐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에, 이런 거 표준으로 충전하는 게 이게 하자가 생기는 기라. 딱 첫 번 넣고 이래야 되는데, 이게 그래서 이거를
다 잘라요.
아니 딱 깨니까 냄새가 팍 올라오더라고.
예, 그러니까 여기도 올라오는데 여기 있나 싶어요.
냄새가 팍 올라오더라고.
여기가 다 안 파기 천만 다행이에요. 아니 물을 내라고.
높이, 높이가 이 높이 맞더나?
맞아.
맞자 아닙니까?
맞아. 이거 이 파이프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그럼 어디 높긴데.
그, 그 파이프가. 이게 건축 당시에 묻은 기라. 내가 보기에는 이게 뒤에 한 게 아니고 그 세월이 언제고 한 대 북한에서 한 대 찾아놔서 뭐 조금 공부하면 좀 되네.
예.
오늘 뭐 조기 퇴근이다. 좋다 좋다.
밀다 싶은데, 예, 예, 다 갈라져 있는 거예요.
아, 이 냄새가 엄청나. 지금도 올라오잖아, 냄새가.
요 다.
구덩이를 이렇게 팠는데 여기 지금 보이시, 보이시 티에이치피관이 여기가 지금 깨졌습니다. 깨진 게 이게 똥가리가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자세히 보시면 보이시죠? 이 부분이 지금 여기서 냄새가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이거 뭐 화면으로는 전해, 전해드리지는 못하지만은 냄새가, 하수 냄새가 역겨울 정도로 많이 납니다. 여하튼 그래도 깨진 부분을 <laughs> 빨리 찾아서 다행입니다. 아니면은 저기 전부 하단 다 든내고 이거는 뭐 하루 만에 될 일도 아니고 그러려면 엄청나게 많.
이게 반이 깨져버리면 다 전체 요 다 샌다는 게 안에 내려간다는 게 없어.
이거 다 흘러버리는 거지. 이거 내려갈 게 없어.
아이고 아이고 씨발 바로 나온다.
봐봐, 여기서 바로 물 다 넣어버리잖아.
그러니까 바로 나오지.
그래도 바로 나와준다.
나오네.
저도 들어와서 나와준다.
누가 물 장갑.
아 작은 거 나 나오죠. 일단 어
보자. 이제 설비 사장님 오시면 여기 이제 조치를 취할 겁니다. 취하고 이제 어, 나머지 남은 일은 또 우리 싹쓸이가 또 해야 되고. 아, 그래도 이게 참 빨리 찾아져 가지고 오늘 행운이다. <laughs> 그냥 세면 한 폭 까요 뭐.
뭐라 찾아볼까?
자, 우리 설비 사장님이 이렇게 야무지게 딱 해놨습니다. 이제 세면 한 폭 까였고 이제 테스트하고 묶고 미장하겠습니다. 자, 물 텁니다. 아, 시멘트 두 포 까였습니다. 이제 백 년이 가도 이거는 물 셀 일 없습니다.
하는 거는 맞다.
음.
요 한 개 대체하는 거.
아이고, 이 점심 먹고 우리가 집에 갈라고 마음을 딱 먹고 있었는데 이게 한 군데 더 터져 가지고 다시 팠습니다. 이게 화단 이거 보이시죠? 이게 화단부터 해가지고 여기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파가지고 지금 다시 또 설비 사장님 호출. <laughs> 지금 이게 또 채워놓고 지금 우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제 완벽하게 잘 되길 빌겠습니다.
잘 되겠지 이제. 그지?
저 밑에 뭘 하나 받칠까?
뭐 한다고?
물로, 물 떨어지는가? 시멘 종이 받쳐볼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이제 물이 새는데,
샌다고? 야, 그럼 문제인가?
이거 이거 아닌데?
요 아니라,
아, 씨발, 물이 샌다요.
된다.
아니, 아니. 이 배관이 새서 여기 물이 새는 게 아니라.
근데 물이 지금 일, 이 바간밖에 안 나가는데.
그렇게.
아, 요 세네. 이쪽에.
아, 맞나?
요, 요 세네, 세네. 얘 요 세네. 여기. 봐봐봐.
아, 그렇지.
아, 보자.
맞지?
아, 그 새네.
맞지? 요, 요, 저, 저 준다, 이가 저봐.
아, 샌다, 샌다.
저 오른쪽 부분에.
물이 타고 나오나?
아이씨, 이거 흘렀다고 물이 저기서 저리 놓으면, 씨, 안 되지.
또 저리 많이 나올 리가 없지. 그거 같다고 물이 저리 많이 나올 수는 없지요.
물이 안 샜는데 왜 물이 새어?
이 배관이 오히려 터여 밑에 배관이. 그거 터 있다고 바로
야, 그 희한하네.
안에서 샌다, 안에서.
나올 리는 없지.
예?
안에서 새놓는다. 이 안에 새놓는다고, 물이.
그 타고는 물이 타는갑다. 배관을 타고 나오는가?
그런 모양이다. 아니, 물이 지금 안에서 놓아.
그래, 요 나오. 배관 주인은 아니라. 요 물이 깔아앉고 나서에 호수로 이빨 쓰시도 물이 새더라고.
음, 앞에서 물을 호수를 이었어, 그지?
아까 그랬다, 이가. 어, 호수 여섯 샜거든. 물로 타면 일단 안 껴보이소. 물이 새는 거 안 보자.
나오나?
안 나와요.
그러면 요 맞는갑다, 저쪽에. 더 파야 되겠다.
이거라, 물이 새어 허방이 됐지.
아, 맞아요.
짜증나.
아, 그 맛이 새끼는가 봐.
저 그쪽에 뽕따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이고, 내가 설비 안 배길 잘했지.
<laughs> 절대 안 가지고.
<laughs>
물이 없어. 거의 없어요.
아, 싹 쓸려내려고 완전 허공이네, 허공.
어, 허공이다, 허공.
아니, 뽕, 뽕따기.
여기서 물이 새면 천만 다행인데, 저 밑에서 새면 어떡해.
그 밑에서는 또 검은색 주름관이네.
내가, 어, 그렇지. 이게, 검은색 주는 거는, 내, 내가 말하더라, 검은색 주는 거는, 허벌허벌해.
아, 그 엘보만 썼구나.
그래서 수밀이 안 되거든.
음.
이게 백오십 밀리미터 엘보를 써고 백오십 밀리미터 파이프니까.
아, 그렇구나. 난 거기서부터는 피브이씨인 줄 알았더만 그게 아니네.
가 있네.
에이씨, 완전 틀어집이네. 아, 인간의 힘이 대단합니다. 아, 지금 두 번이나 밴드를 채운데도 안 돼가지고 저쪽 끝에 파보니까 꺾인 부분에 배관이 완전히 작살나가지고 있어서 지금 배관을 아예 그냥 저기 엘보 꺾이는 부분까지 교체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야 안전하고 뒤탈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남은 부분 연결했던 부분 다시 다 파내고 있습니다. <laughs> 괜히 또 부지런 떨어가 묻어놨더만은 다시 다 파야 돼요. 그래가지고 새 배관 사와가지고 저기다 바로 채우는 걸로 그렇게 지금 할 생각입니다. 아, 인간의 힘이 대단합니다. 지금 <laughs> 종일 지금 파내는 흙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화단 흙 다 파내고, 에휴, 일 미터 넘게 파내고. 제가 좀 할게요. 기다려. 모이가 뜹니다. 이제 배관 노출 다 시켰고, 여기 이제 여기서 어, 새로 이제 이어가지고 저기 끝에 지금 저희가 지금 엘보를 꺾어 내려갔거든요. 저기까지 새로 배관을 할 겁니다. 이게 지금 주름관이 중간에 틀리고 이래가지고 밑에가 금이 가고 이래가지고 밴드를 계속 채워도 계속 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예 새로 피브이씨 배관으로 마감 지으려고 그렇게 하시네요. 오늘은 배관만 해놓고 내일은 둘이 와서 이거 흙 메워 가지고 여기 조경도 새로 해줘야 되고 그래 하고 마무리 할 겁니다. 오늘은 일단 배관만 교체하고 마치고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비 오기 전에 그죠 다 해버리게. 예, 지금 이제 다섯 시간 넘었는데 여기 티에이치피관 이거는 다 그냥 드러냈습니다. 드러내고 설비 사장님이 이제 여기 보이시죠? 백오십 밀리미터 피브이씨 파이프를 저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밴드를 채워놨는데, 그래서 지금 물은 다 잡혔습니다. 물은 잡혀가지고 여기 지금 예, 벽에도 보면은 이제 물이 안 나옵니다. 물이 지금 완전히 잡혀가지고 바싹 말란 거 보이죠? 벽에 노랗게.